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이렇게 손으로 등장하는 게임. 항아리 사냥에서 손으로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어요. 좀, 뭐야, 좋아요. 이렇게. 아, 이렇게 빼고, 이렇게 가는 거군요. 네. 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된 거군요. 체크 포인트가, 아, 안 돼. 응? <coughs> 자, 떨어지면 바로 최초 마을 게임이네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이야! 이야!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이, 영차, 구차, 땡차. 오, 뜰 뻔했어. 이. 아, 이렇게 하는 게임이고. 이건 뭐야? 누구를 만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거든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이쪽 갈게요, 그냥. 뭐야, 뭐야. 아, 이게 그런 거구나. 오, 이게 이끼 나네요, 이끼, 이끼. 아. <coughs> 정확히 이해했으니까 가보겠습니다. 이것만 잡아야, 오, 오. 잡아야 되는 것 같아, 이 사람. 좀 잘하죠? 아, 이렇게 가는 게임이구나. 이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하는 게임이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이, 자, 됐어. 아, 네, 네, 네. 여러분, 제가 나이 공개를 아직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저 구독자 500명이 아니 1000명 되면 나이 공개를 할 거니까 구독 좀 눌러주세요. 좀 가보겠습니다. 나 좀 잘하는 듯? 조금 안 가보죠. 오! 오! 다 살 뻔해. 훗! 자, 힝, 차, 쿠, 차, 힝. 좀 더. 아, 안 돼! 엄마! 마마! 마마!
나무까지 내 사람. 근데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대충 이게 뭐냐면 처음으로 가는 거야. <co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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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훗! 오? 오? 이 됐어. 됐어. 힘들게 했다. 뭐야, 새로운 게 나왔네. 아, 진짜 한국인이 제일 싫어하는 거지. 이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뭐야? 뭐지? 뭐야? 뭐야? 뭐냐고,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화나네. 위를 잡아야 돼. 근데. 와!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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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사냐, 이거? <coughs> 이거 어떻게 사냐, 이거? 이! 아, 저기서 하루 종일 하고 있네. 아, 뭔데? 아, 자꾸 하루 종일 이러고 있는데요. 화가 나네. 어, 뭐야? 이거 부서지는, 나.
뭐야, 어떻게. 미끄러워잖아. 아, 이거 잡으면 되구나. 자. 오! 체크포인트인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죠? 여기 비밀 같은 거 응? 이거 뭐지? 이거 만져도 안 되게 생겼어. 그럼 쌍남자니까. 만져본다! 만지기 전에 만졌어. 내려오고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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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사람도 얼마나 놀랐으면 소리쳤어. 야, 나 떼! 떼라고! 야, 이거, 방심주의. 해골 있다. 어? 죽음 주의라고. 와. 아까 이거 안 떴는, 아까 전에 이거 왕 껴서 안 떴는데 갑자기 뜨니? 뭐야? 뭐야? 만질 수가 없는데? 아, 이거 <coughs> 안 만지는 거였구나. 만지면 안 만져도 이! 됐다! 어떻게 가냐, 이거? 이렇게? 이렇게! 혹시 이 조금 튀어나오는 거 이거 잡았어야 되나? 아니네. 위로 올라가리. P E L K 올라가리. 오, 야, 진짜 무서워. 야, 이거 부서지면 어떡해? 아, 진짜 너무 무서워. 바로 저기 뭐야, 사람들 보여요. 빨리 가보자. 어, 저 진짜 무서워. 여러분들, 저 진짜 무서워요. 무서우니까 구독 한 번만. 좋아요도. 아, 네! 아, 네! 아, 야! 안 돼! 안 돼! 내가 어떻게 왔는데. 내가 이런 거 처음이어가지고. 나! 아, 진짜 너 진짜 너무 슬펐어. 아, 진짜. 태초마에 가르쳐. 아, 나. 안심해도 돼요. 아, 진짜. 아니, 진짜 아까 전에 그 기름통에서도 어떻게 하는데. 아, 그 기름 맞나? 아, 그 미끄러지는 게 기름 때문이었구나. 이엇. 이엇.
<clears throat> 이렇게. 빨리 가보자. 내가 이제 적용이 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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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미끄러워. 아, 좀 느꼈어. 이상한 소리 들려고 아까 전에 분명히 안 나왔는데. 됐다. 이렇게 잡아야 되구나. 이렇게. 으짜! 이차! 이야! 불편해. 아까 내였으면 그냥 바로 잡았을 텐데. 영차! 희차! 으! 이! 야! 0! 2! 오, 됐다. 아, 근데 아까 전에 좀 잘했네. 이, 핫, 오, 이, 이, 오, 이, 아, 오! 진짜 위험하다, 이 사람. 오! <coughs> 내려가는데, 정말. 불편해. 그냥 이렇게 내려갈래. 나! 어! 나지 말았어야 됐다. 어! 야, 밑에 봐. 낭떠러지. 죽는 게 무서운 게 아니고, 태초마을 가는 게 무서워. 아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으! 으! 뽀삐, 뽀삐! 아, 안 돼. 이건 꿈이야. 뭐, 수영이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야. 대충 말이야! 처음부터야! 응. 아, 안 되겠다. 이거 시리즈로 해야 되겠다. 안 돼! 야! 이건 꿈이야. 이건 진짜 꿈이다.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 나 목구 끝났고. 아, 목말라. 아, 목 아파. 아, 소리 너무 많이 들어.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리즈로 갑니다. 그러면 1화 끝. 안 돼. 그러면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구독 눌러주세요. 댓글도 적어주시고 그러면 해빠. 그러면 아 진짜 아 네. 아 그러면 빠이빠이. 어떡해.